실리프팅은 이 눈썹 부분에 작은 구멍을 뚫어서 실을 이마까지 여러 줄을 걸어줍니다. 그러면서 쭉 올리는 건데요. 말 그대로 실을 여러 개 지지대 역할을 해서 안쪽에다가 박아넣는 역할을 한 다음에 실로 내 살이 더 이상 내려오지 않게 묶어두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단점이라고 한다면 실이 녹으면서 효과가 다시 좀 떨어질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마에다가 실리프팅을 하게 되면은 그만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시술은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시술로는 아이울세라가 있는데요. 이제 이쪽 부분에 울세라를 하게 되면은 피부 안쪽에 있는 근육층에 열점을 형성을 해서 열자극을 주게 돼요. 그래서 그쪽에 콜라겐을 만들어내서 더 탄탄하게 만들어주는, 그래서 이쪽 부분이 리프팅이 되는, 이마나 눈썹이 처져가지고 눈까지 내려와서 처진 양상을 보이는 분들은 이쪽에다가 아이울세라를 하면은 리프팅의 효과가 있으면서 눈 뜨는데 좀 더 수월해져요. 눈 뜨는데 좀 더 시원하게 느껴져요 라는 피드백을 많이 보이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아이 써마지가 있는데요. 어, 여기 내려오는 것 플러스 눈꺼풀의 살이 탄력을 잃어서 쭉 늘어난 것처럼 마치 이제 용암이 흘러내리는 것처럼 눈꺼풀 살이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는 아이울세라로 아무리 해봤자 눈꺼풀 살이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아이 써마지를 하는 것들이 굉장히 더 효과적입니다. 아이 써마지 상안검 쪽에 하는 경우에는 눈 안쪽에다가 보호 렌즈를 끼고 그 위에 덮고 있는 살에다가 아이 써마지라는 그런 고주파 자극을 주게 되면은, 비유를 하자면 눈꺼풀에다가 약간의 다림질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굉장히 쭈글쭈글하고 늘어난 살을 좀 탄력을 잡아줘 가지고 쌍꺼풀 라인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게끔 눈꺼풀을 리프팅 해주는 그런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.